여기는 마당바위입니다. 마당바위. 마당바위 우이암입니다. 앞에.
오빠 빨리 따라가야지.
음, <laughs> 가을 겨울.
빨리 가, 빨리 가.
음, 음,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찍어 언니.
음, 음, 하하하.
어, 정자요. 남자들 몸에 내주면 정자요. 이정자, 이정자 다 괜찮아.
정자가 몇, 몇 개나 있어?
모르지 나는. 내가 어찌 알아. 언니 거한테 물어봐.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언니 거 어디 있어, 언니 거.
정자가 무한대대.
무한대?
어.
언니 거가 저거요?
아니? 언니 거는 저가 있.
저기 있어, 아랫둘이?
어.
저기 밑에?
밑에.
어, 가봐, 빨리 가봐. 늦둥이 하나 놔야지. 배낭감은 엄청 크네, 언니.
언니도 들어가 버려.
그러니까 나 데리고 가, 언니. 다리 아파 죽겠어.
음, 음, 하하하.
다 찍었어, 아까.
아, 좋아, 좋아. 어, 근데, 어, 몸이 유연하다.
예. 제가요, 원래 무용수였어요. 원래가 벨리댄스.
어우,
이걸 원하는 거 아니었어요?
어우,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